야왕모행 숭배해라 조이님 팬이.
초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서클원과 함께한 3인큐 영상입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3인큐를 하는 것도 오랜만인데 이제 자주 하긴 하는데 이제 녹화를 해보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일단은 게닌이 bottom을 가고요. 이제 핫삼이 정글을 갑니다. 그리고 야도란이 top을 가고요. 이제 3인큐인데 지금 다 찢어졌어요. <laughs> 이게 맞나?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 저희가 다 찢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캐리를 했거든요. 이게 빗나가네. 일단은 1stack 쌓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먹고 스택 하나 더 쌓아줍니다. 으쌰. 일단은 그 다음에 저 좀 뺏어먹고 갈까 했는데 이게 뺏어먹지 못해가지고 이제 얘라도 잡고 가야지 했는데 이때 제가 와가지고 이제 한카가 와가지고 이제 포기하고요. 근데 왜 한카가 지금 내려오는 거지? 같이 먹고 있는 거 아니었나? 일단 저 한카 한번 잡아볼게요. 퇴. 끝. 잡혔습니다. 저는 이제 저 한카를 잡고 빼줍니다. 제가 레벨 4 이제 거의 다 됐고 이제 한두 마리만 더 잡으면은 크렘 먹으면은 이제 진화되거든요. 레벨 5 찍었고요. 아직 저 친구가 아직 레벨업이 안 됐거든요. 놀자. 저기 또 빗나가네, 거북이. 내 거. 제가 이거 내려오니까 먹고. 아직 그 꼬부기가 진화가 안 됐어요. 얼른 진화를 시켜야겠어요, 우리 꼬부기. 이제 한카가 아직 진화 안 됐고요. 이제 회불이네? 회불이면 내가 이기지, 저거. 이제 제가 쳐주고 막타를 넘겨주고 했는데 <laughs> 의외로 진화가 안 되더라고요. 왜 안 되지? 내가 곁에 있어서 그랬나? 내놔. 응, 튈 거야. 여러분, 2대1로도 쫄지 마십시오. 다 알아서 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바텀에 골 한두 개 넣는다고 안 무너져요. 중요한 건 안 죽는 겁니다. 아니, 진짜 저 한카 괜히는 못 잡네. 일단 보내버리고요.
아니 근데 왜 꼬부기 아직도 진화가 안 됐지? 분명히 8분대로 올라간 걸 봤어가지고 한두 마리 먹고 오면은 될 줄 알았더니 레벨업이 안 됐나? 아무튼 이거 먹으면 진화 될 것 같아요. 일단 진화 됐고요. 레벨 7 찍었고요. 이제 지금 7분 20초 대 나왔는데 한 칸은 보이지도 않고요. 얘만 보여요 지금. 응, 저리가. 아, 한 칸 저기 있구나. 응, 진화 끝났단다. 일단은 top은 지금 순조롭게 밀리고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한 칸 잡아주고요. bottom 밀고 싶은데 일단 30개 넣어주고요. 일단 3stack 쌓였어요. 일단 에레키 먹어주고 이제 top은 밀고 있죠. 이제 야도란 내려오고 있어요. 이제 게닌도 지금 현재 궁 생겼고요. 이제 꼬부기만 어찌저찌 진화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빨리 진화시켜야겠네 우리 꼬부기. 다행히 야도란이 진화가 좀 빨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불쌍한데?
더블 킬.
일단은 골 받고요. 이제 bottom 1차 뚫어놨고요. 이제 핫삼은 위에서 지금 막아주고 있죠. 대신 핫삼이 의외로 좀 튼튼해서 막기는 좀 쉽더라고요. 이제 레지 아이스도 먹어주고요. 이제 핫삼은 이제 밑에서 하다가 얼음엄니 한 대 맞고요. 일단 핫삼도 벌써 랩 궁이 있죠. 일단 게니는 이제 이거 먹고 이제 파비코리 먹고 덤으로 챙겨줄 건 이제 잡아줄 거 잡아주고요. 이제 그 후에 올라갈 것 같아요. 보니까 일단은 핫삼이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. 일단 두 마리 잡아냈고요. 이제 피가 없는 상태인데 둘 다 기술이 없어서 핫삼이 저때 잡혔어요. 아쉽게. 야도란이랑 함께 상대 정글 털어주고요. 이제 양 정글을 털어주고 이제 아마 이쯤에서 한타 한번 벌어질 거예요. 오면 알겠지만 이제 메시붕이 날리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메시붕이 붙잡아서 일단 메시붕 잡아주고요. 미러전 무엇. 저는 다시 한카가 저를 향해 올 줄 알았더니 한카가 저한테 안 오고 탱한테 가더라고요. 이건 또 무슨. 일단 잡혀주고요. 구에 궁 써서 한꺼번에 잡아주고요.
아, 살려주세요. 괜찮아요. 빠져나옵니다. 흡혈이더라고요. 근데 흡혈이 놀랍게도 저거 텔버로 빠집니다, 여러분. 놀랍죠? 정말 놀랍게도 빠져요. 비켜. 이제 저 둘 잡는 동안 저는 이제 유유자적 잡아주면서 레벨업 보고 있고요. 딜러들이 잘 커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컸거든요. 진짜, 진짜 저 카디 너무 힘들겠다. 잡아야 되는데 카디가 잡히지나 카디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아니에요. 들어오는 것도 문제인데 개닌이 계속 딜 꽂아 넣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아니 내 50골. 아니 50골 정도 넣게 해줘라. 참고로 저기는 이제 핫삼 친구랑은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. 제가 이제 배틀을 이제 랭이든 이제 스탠이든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. 이제 부르면 좀 자주 와주는 친구라서 이제 같이 늘 즐겁게 하고 있고요. 이 친구 자주 기억해 주세요. 정말 자주 옵니다. 이 친구. 어이 근데 그거 어떻게 씹었냐? 아니 칼춤에 저 방해무효가 붙어있나? 아시는 분은 혹시라도 아시면은 그 댓글이든 뭐 좀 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일단 저는 레지랑 먹어주고요. 넌 뭐야? 레벨 9짜리 메시붕 무엇? 아니 우리 메시붕은 레벨 13인데 왜 쟤는 아직도 레벨 9야? 야, 야 카디 꼴러로 왔다가 <laughs> 씨 붙잡혔네. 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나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리피아한테 한 번에 안 잡혔거든요. 제가 리피아가 원래 저를 잡아야 앞라인이 좀 버틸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서 지금 이제 리피아가 저를 못 잡으니까 앞라인이 무너지고 있어요. 게닌의 물수리검은 의외로 탱이 버텨줄 수 있는 만큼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. 근데 사실 리피아가 들어오기도 힘들어요. 들어오자니 이게 너무 도박이 커요. 저를 잡기에는 CC기가 너무 많아서 저 CC기로 저를 잡아야 될 텐데 괜한 탱커만 잡고 있어서 얘들아 이제 좀 나오면 어떨까? 일단은 메시붕 잡아주고요. 저도 잡아주고요. 일단은 뺄게요. 한번 뺐어요. 저 이제 사실 저 포지션도 위험해서 일단 뺐는데 우르르 오는데 이래놓고 못 밀어요. 한번 페이크 해주고요. 응, 안 닿았어. 넣을 수 있으면 넣어보든가. <laughs> 아니 야단 텔레키네시스 썼는데 저거 씹혔네. 저는 왜 누가 레쿠자 치나 해가지고 봤는데 아 한카가 치고 있더라고요. 왜 치고 있지? 그래도 갑자기 궁 박아요. 뭐 급발진 뭐야?
잡혀야지. 대기 타고 있다가 잡아주고요. 저는 그러는 동안, 와, 근데 진짜 튼튼하긴 하다, 핫산. 아니, 리피아 궁을 정통으로 맞았는데 저걸 산다고? 레쿠자는 이제 애들이 역으로 끌어준 덕분에 다 먹었고요, 제가. 진짜 편해서 좋다. 이렇게 해서 상대팀 항복 받아내면서 저희가 이겼고요. 이제 그 결과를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이제 결과 한번 볼게요. 이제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는데, 제가 딜은 제일 잘 넣었어요. 잘 넣었고요. 이번 넣었고 이제 저희도 좀 즐겁게 게임했던 것 같아요.
대마법사 암살과 납치는 리윈드의 기본 소양, 대시안과 대수용 카사님.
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.